자, 안녕 여러분. 코로나로 인해서 대면 수업을 못하는 관계로 오늘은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비누 만들기를 해보려고 해요. 비누를 만들어 본 친구들도 있을 거고 오늘 처음 만들어 보는 친구들도 있을 건데 화면을 보고 여러분들이 혼자서도 할 수 있게끔 선생님이 준비를 할 테니까 같이 따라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재료 확인을 먼저 할 건데 박스에서 재료를 꺼내보면 화면에서 보는 것처럼 재료가 준비가 돼 있어요. 자, 하나씩 확인을 해볼게요. 나한테도 재료가 똑같이 들어있는지 재료 확인 먼저. 자, 첫 번째로 이렇게 커다란 비닐이 있는데 이거는 비누를 만들 때 책상에 비누가 떨어져서 청소하기가 힘들 수 있기 때문에 책상에 까는 용도로 비닐이 들어가 있고, 또 여기는 비닐 장갑. 맨손으로 작업을 해도 되고 비닐 장갑을 끼고 반죽을 해도 돼요. 옆에 스푼이 하나 들어있는데 이것도 필요하면 쓰고 필요하지 않은 친구들은 안 써도 되는 재료고요. 자, 본격적으로 비누 재료에는 자, 솜 누들이라고 해서 비누 베이스가 있고요. 첫 번째 재료. 자, 두 번째 재료는 이렇게 큰 시약병이 들어있는데 요거는 플로럴 워터라고 해서 이따가 설명을 하겠지만 반죽을 할 때 물 대신 넣는 용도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비타민 E. 자, 이거는 자몽씨 추출물이에요. 자, 요 두 가지는 유통기한을 늘려주는 천연 보존제 역할을 하는 재료고, 자, 여기에 이제 보습을 더 효과적으로 해주는 호호바 오일 들어가 있어요. 또 에센셜 오일이라고 되어 있는 거는 향이 나는 건데 이따가 하면서 향도 한번 맡아볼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 초록색 뚜껑으로 되어 있는 세 가지는 윤호 하나 분말인데 요거는 색깔을 낼 때 사용하는 재료가 되겠어요. 자, 다 있는지 각자 확인해보고 맨 왼쪽에 있는 거는 비누를 다 만들고 난 다음에 포장할 때 쓰는 포장 재료고, 종이를 접어서 박스를 만들 건데 요건 박스가 되는 부분, 자, 요거는 안쪽에 비누를 감싸는 부분이 될 거고 요거는 겉 포장이 돼요. 그래서 나중에 만들고 나면 요렇게 포장할 수 있어요. 자, 여러분들한테는 솜 누들이 있어요. 제가 사용한 재료랑 약간 다른데 솜 누들을 선생님이 보내준 하얀색 우동 면기처럼 생긴 일회용 그릇에다가 다 부어줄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쓰는 거는 칩 스타일로 돼 있어서 약간 부스러기처럼 돼 있을 건데 선생님보다는 훨씬 담기가 좋을 거예요. 자, 지금부터는 선생님이 이야기해주는 순서대로 재료를 이제 섞어줄 건데, 가장 처음에는 여기 보면 플로럴 워터라고 해서 두 병이 있어요. 자, 한 병은 아마 다 넣어야지 반죽이 가능할 거고, 그 다음에는 조절하면서 넣게 될 거예요. 자, 손으로 반죽을 해도 되고 준비된 장갑을 끼고 반죽을 해도 돼요. 자, 어느 정도 반죽을 하느냐면, 요리를 해본 친구들이 있을는지 모르겠는데, 수제비 반죽처럼, 자, 너무 묽으면 이렇게 주먹으로 쥐었을 때 손가락 사이로 다 빠져나가게 돼요. 그러니까 그 정도까지는 되지 않도록 선생님처럼 이렇게 주무르면 모양을 만들기가 쉬울 정도로 이렇게 해서 반죽을 각자 하면 되고요. 자, 요 정도 되면은 선생님처럼 요 정도 되면 비누로 만들기는 적당해요. 자, 뻑뻑하면 물을 조금 더 넣어서 하면 되는데 너무 질면 비누로 만들기가 되게 어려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물을 다 넣으면 곤란해요. 자, 요 정도 됐으면은 그 다음 요 세 가지 비타민 E, 자몽씨 추출물, 호호바 오일을 모두 열어서 반죽에다가 다 넣어주세요. 원래는 계량기에다가 계량을 해서 정확하게 그람수대로 넣어야 하는데 여러분들이 일일이 저울에다가 계량을 할 수 없는 관계로 선생님이 미리 계량해서 시약병에다가 한 사람 분량씩 다 넣어놨어요. 자, 이렇게 하고, 자, 마지막으로 여기 보면 에센셜 오일이라고 되어 있는데, 자, 뚜껑을 열어서 향을 맡고 싶은 사람은 맡아봐도 되는데 코로 너무 가까이 가져가지 말고 손으로 코 쪽으로 바람을 불어서 향을 맡아보면 돼요. 그리고 여기에는 <clears throat> 라벤더, tea tree, orange sweet 세 가지의 에센셜 오일이 들어가 있어요.
자, 방울수로 하면은 약 한 80방울 정도 될 것 같아요. 자, 이거 뿌리면서는 이제 향이 날 건데 공간이 좁으면 향이 방 안을 가득 메울 수도 있어요. 좀 불편한 친구들은 창문을 열어놓고 작업을 해도 돼요. 자, 천연 비누는 일반 시중에서 판매하는 비누랑 뭐가 다를까요, 여러분? 자, 지금까지 넣은 것들 중에 답이 있는데 가장 첫 번째, 천연 비누는 재료 자체에서 천연 재료를 사용하게 되는데 가장 특징이 뭐냐면 이 향이 나는 재료고 에센셜 오일이라고 돼 있었는데 향기가 나는 거는 여러분들 많죠? 뭐 있을까요? 향수도 있고 대표적으로 또 fragrance oil이라는 것도 있고 여러분들이 지금 사용하고 있는 에센셜 오일이라는 것도 있는데 무슨 차이가 있냐면 쉽게 말하면 향수는 라벤더를 예로 들었을 때 라벤더는 쌀알처럼 생긴 꽃인데 꽃에서 나오는 그 향을 흉내낸 거예요. 흉내. 그래서 향만 있고 효능은 없어요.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에센셜 오일에는 향도 있고 그 다음에 효능도 있어요. 그럼 어떤 효능이 있냐면 라벤더는 면역력 강화 효과도 있고 그 다음에 미백 효과도 있고 오렌지 스윗도 미백 효과가 굉장히 좋고 또 티트리는 염증 완화에 효과가 굉장히 좋아서 여드름에 특히 여드름에 되게 좋은 작용을 하는데 실제로 피부과 같은 병원에서 티트리 에센셜 오일 유기농 등급 같은 경우는 처방전을 내려줘서 실제로 피부에다가 도포하는 경우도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넣은 재료들이 다 섞일 수 있게끔 만들어 주세요. 자, 그러면 이렇게 섞인 거를 자, 대강 3등분 정도 할 거예요. 지금은 모양 예쁘게 만들 필요가 전혀 없어요. 자, 이렇게 됐으면 대강 3등분. 자, 자, 이렇게 하면은 대강 3등분이 됐죠. 자, 그릇이 하나가 더 있을 건데 덩어리 하나만 옆으로 옮겨서 여기 보면 세 가지 컬러의 유노 하나가 들어있어요. 자, 이 중에서 마음에 드는 거 하나 먼저. 선생님은 파란색, 민트. 안 열려요. 자, 색깔은 선생님이 좀 넉넉하게 넣었는데 다 넣을 필요는 없고 원하는 색깔이 나올 때까지만 섞는 정도 하면 돼요. 무조건 다 넣을 필요는 없어요. 자, 이렇게 하면은 마블링처럼 색깔이 나올 건데, 자, 아주 약한 하늘색처럼 나오겠죠? 더 진한 걸 원하는 친구는 분말을 더 넣고 하면은 되겠어요. 자, 색깔이 다 섞이게 하는 방법도 있고 그냥 대강대강 하늘의 구름처럼 색깔이 어느 정도 섞일 정도로만 해도 비누 만들고 난 다음에 사용하는 데는 문제가 없으니까 여러분들이 내고 싶은 색깔을 내는 정도로 하면 돼요. 자, 이번에는 유노 하나 유자 색깔 섞을게요. 자, 여러분들 유노 하나는 뭐냐면 보습제인데 그 화산 지역에서 나오는 흙에다가 이런 색상을 좀 가미해서 만든 보습제고요. 우리는 비누에다가 이 보습제를 넣어서 색깔을 내고 있는데 그냥 물에다가 희석해서 얼굴 세수하거나 샤워할 때 써도 되고, 특히 아토피 있는 어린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입욕제로 넣어서 샤워를 하는 경우도 많아요. 자, 반죽할 때 반 잘라서 갖다 붙이고 반 잘라서 갖다 붙이고 이렇게 하면은 반죽이 좀 수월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오렌지색도 다 됐고, 자, 이렇게 해서 세 가지가 다 반죽이 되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여러분들이 솜씨를 뽐내는 시간이에요. 비누는 어떤 모양으로 만들어도 사실 상관이 없고, 하트 모양, 동그라미 모양, 세모 모양, 별 모양, 뼈다귀 모양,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모양대로 다 해도 되는데, 조금 설명을 하자면 둥근 모양이거나 사각이거나 이렇게 되면은 사용할 때 그립감이 있어서 실제 사용할 때 좋고, 대신에 그냥 이렇게 보기에 아주 아티스틱하게 이쁘지는 않아요. 그런데 하트 모양이나 뼈다귀 모양 이렇게 하고 싶은 모양을 다 만들어서 하게 되면 사용할 때 약간 불편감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거는 감안해서 작업을 하시고, 자, 지금부터 모양을 만들어 볼게요. 선생님은 일단 좀 잘라서 섞어서 사용하기 편한 비누를 하나 먼저 만들어 보려고 해요. 자, 이 정도 크기로. 자, 선생님처럼 요렇게 해서 그냥 이 정도만 섞어가지고 해도 되고, 한 번만 더 하면은, 자, 이 정도로만 해도 되고, 자, 이거를 너무 많이 섞게 되면은 이 색깔들이 하나도 나오지가 않아서 다 섞여서 회색에 가까운 색깔이 나올 수도 있어요. 자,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이 마음껏 반죽을 하는데, 자, 단단하게 만들려면 선생님이 비닐을 깔아놨죠? 이 비닐 위에서 대신 여러분들 책상에다가 테이프는 좀 붙여주세요. 비닐이 움직일 수 있으니까. 자, 두드리면, 자, 비누 안에 있는 고무층이 빠지고 단단한 비누로 만들 수가 있어요. 자, 아침에 스트레스 받았던 일 있으면 지금 두드리면서 좀 풀어도 돼요. 자, 꼭 정사각일 필요도 없으니까 선생님은 이렇게 마름모꼴로 둘게요. 자, 모양을 더 만지고 싶은 사람은 더 해도 되고, 자, 이번에는 하트를 하나 만들어 볼까요?
자, 하트를 할 때는 일단은 동글동글하게 만들어주는 게 좋겠죠. 그래서 약간 역삼각형이 되도록 반죽을 해줄 거예요. 자, 그리고 손가락으로 가운데 부분 반죽했을 때 너무 뻑뻑하지 않으면 이 정도의 반죽은 되니까 하면서 나는 자꾸 부스러기가 나오는데 나는 비누가 잘 안 붙는 것 같네 하는 친구는 아까 플로럴 워터 남은 거 있을 거니까 많이 넣지 말고 그냥 묻히는 정도로만 해서 해보면 반죽 잘 될 수 있으니까 조절해서 하세요. 자, 하트도 모양 많죠? 여우 하트도 있고 둥글둥글한 하트도 있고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만큼 하시면 돼요. 크기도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 자, 하트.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한테 있는 반죽을 하고 싶은 모양대로 만들면 크기에 따라서 3개 또는 4개까지도 나올 수 있을 거예요. 자, 지금부터 모양 다 만들어 보세요. 자, 여러분 이제 모양을 다 만들었을 건데 지금부터는 포장을 할 거고요. 여러분들이 만든 비누는 오늘부터 써도 되기는 하지만 많이 두드린 사람들은 좀 더 단단할 거고 그렇지 않은 사람은 좀 더 말랑할 수도 있어요. 오늘부터 3일 동안은 건조를 시켰다가 그 이후에 쓰는 게 더 좋아요. 자, 맨 밑에 보면은 이렇게 박스가 있어요. 요 박스를 선에 맞게 접어서 만들 건데 이렇게 하면은 여기 면이 생겨요. 자, 반대쪽도 마찬가지. 여기 두 줄로 접히는 부분 보일 거예요. 여기는 칼집이 돼 있는 곳이 있어요. 먼저 끼워주고 끼웠죠? 이렇게 접고 자, 이렇게 되는데 이 상태에서 긴 쪽의 거를 빼가지고 앞으로 이렇게 해주면 고정이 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자, 이렇게 반대쪽도 칼집 있는 자리는 이렇게 해주고 접어서, 자, 점선이 있어서 딱 접혀요. 자, 그러면 이 자리를 갖다가 길게 돼 있는 쪽을 이렇게 빼주면 고정이 돼서 빠져나오지 않아요. 이렇게. 다음에 이렇게 긴 종이가 있는데 마찬가지로 점선 쪽은 안쪽으로, 그 다음에 두 실선이 있는 쪽은 위쪽으로 오게 해서 접어주면은 이런 모양이 됩니다. 이거는 그대로 여기다가 끼워주면 돼요. 자, 이렇게 박스가 완성이 됐고요. 자, 여기에 생긴 색지로는 대강 이렇게 둥글게 해서 안쪽에 넣어주고요. 만든 비누를 여기에다가 꽂아주면 돼요. 자, 선생님은 리본처럼 만들었어요. 이렇게 해서 맨 위에 있는 투명한 박스에다가 이렇게 넣어주면은 되는데, 자, 지금은 3일 동안 건조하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말려도 되고, 혹시 이제 바닥이 습할 수 있으니까요. 따로 빼놓고 건조하면은 좋겠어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선생님이 공지해 줄 게 있는데, 자, 천연비누의 특성, 아까 잠깐 설명하다가 멈췄는데, 첫 번째로는 이제 우리가 만든 비누는 여러분들이 직접 솜 누들을 가지고 이제 만들어봐서 알겠지만 우리가 이 비누를 만들면서 응고제라는 걸 넣지 않았어요. 자, 시중에서 판매하는 제품에는 응고제라는 게 들어가기 때문에 비누가 굉장히 단단하고 물에 잠깐 이제 묻었다고 해서 급하게 불거나 하지 않는데, 우리가 만든 비누는 응고제가 들어가지 않고 친수성이 있어서 물에 닿으면 금방 녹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용할 때 물받이가 아주 잘 되어 있는 제품 위에다가 놓고 사용하든지, 아니면 벽에다가 부착하는 자석 홀더가 있어요. 비누 홀더가 거기다가 끼워서 쓰면 비누가 공중에 이렇게 매달려 있어서 밑에 물이 닿지 않기 때문에 훨씬 절약해서 오래 사용할 수가 있어요. 기억했으면 좋겠고, 또 하나 우리가 만든 비누의 유통기한 궁금할 건데 선생님이 여러분들과 한 레시피로 만든 비누는 유통기한은 1년 정도 보고요. 1년이기는 하지만 가급적이면 건조된 상태로 여러분들이 바로 빨리 써서 올해 안에 사용하기를 권장을 해드려요. 왜 그러냐면 1년 동안 써도 되지만 잊어버리고 못 쓰는 경우들이 있어서 빨리 사용하기를 권해드리고, 자, 오늘 만든 비누의 효능, 일단 미백 기능 그리고 항균 작용이 있어요. 요즘에 코로나로 해서 위생 또는 청결 굉장히 강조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예쁘게 만든 이 비누로 이제 건강하게 청결하게 건강하게 사용해서 코로나 잘 극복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비누 만들기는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과제로는 이렇게 해서 사진 찍어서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모두 고생하셨어요. 자, 건강합시다.